물가가 멈출 줄 모르고 오르는 불황에도 이곳을 향한 열기는 가라앉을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치솟는 금리와 물가로 인해 부동산 시장마저 움츠러들고 있는 상황에서 나홀로 호황을 누리고 있는 이곳은 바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역세권 아파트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시죠? 실제로 지난 2월 서울시 서초구 잠원동에서 한 아파트의 청약 공고가 열렸는데요. 이곳은 지하철 3호선 잠원역과 7호선 반포역을 걸어서 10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아파트였습니다. 과연 청약 결과는 어땠을까요? 81세대를 분양하는 청약에 약 3만 5천여 명이 몰리면서 무려 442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해요. 역세권 아파트를 선호하는 현상은 단지 서울 안에서만 벌어지는 일은 아닙니다. 수원, 인천과 같이 서울과 근접한 수도권 지역에서도 역세권 아파트의 분양 소식이 알려지면 언제나 높은 경쟁률로 청약이 마감되죠. 이처럼 편리한 교통 인프라를 갖춘 역세권 아파트는 불황에도 확실한 수요가 있는 부동산 스테디셀러입니다. 역을 중심으로 다양한 생활 인프라도 갖춰지기에 역세권 아파트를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향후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었을 때도 역세권 아파트는 상대적으로 빠르게 집값을 회복해서 시세 차익을 얻을 가능성도 크답니다. 다가오는 6월에는 성남시 신흥역 근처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가 분양을 앞두고 있어요. 역세권 아파트에 관심이 있다면 성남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르는 해링턴 스퀘어 신흥역에 주목해보세요. 성남시 인구 통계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성남에 거주하는 1인 가구가 대폭 증가했으며 해마다 1인 가구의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성남에서 혼자만의 삶을 꾸려나가고 있는 나홀로족을 위해 남녀노소 누구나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성남 핫플 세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성남 아트센터. 이매역에서 10분 정도 걸어가면 눈앞에 나타나는 멋진 건물, 이곳이 바로 성남 아트센터입니다. 성남 아트센터는 예술을 향한 열정으로 가득한 성남 문화예술의 본거지인데요. 오페라 하우스, 콘서트홀, 앙상블 시어터 등의 공연장과 성남 큐브 미술관, 갤러리 808 등의 전시관에서 다양한 형태의 예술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꼭 공연이나 전시를 감상하지 않더라도 야외 광장에서 햇살을 만끽하며 여유로운 한때를 보내기에도 제격인 공간이에요. 두 번째, 백현동, 보정동 카페거리. 성남하면 정자동 카페거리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성남에는 정자동 카페거리 말고도 나홀로 휴식을 취하기에 딱 알맞는 두 개의 카페거리가 더 있습니다. 백현동 카페거리는 판교역에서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역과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렇기에 더 조용하고 여유로운 것이 특징입니다. 보정동 카페거리는 분당선과 연결된 죽전역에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카페가 많고 탄천과도 이어져 있어서 느긋하게 산책하며 구경하기 좋아요.
세 번째, 남한산성. 멋진 풍경을 바라보며 즐기는 트레킹은 혼자 놀기 코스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중에서도 남한산성은 멀리서도 찾아올 만큼 이름난 트레킹 명소입니다. 남한산성의 공식 탐방로 5곳을 하나씩 정복해보거나 나만의 트레킹 코스를 만들어보세요. 트레킹을 마친 후에는 40년 전통의 닭죽촌에 있는 맛있는 닭죽 한 그릇을 즐기는 것도 추천합니다. 오늘의 해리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뉴스로 다시 만나요.